안녕하세요, 총기인 여러분. 고품격 game 방송 발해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백십이 킹덤 내전 세 번째 영상입니다. 주말에 있었던 킬 이벤트와 연맹 캠페인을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사일이 킹덤 저희 연맹 스카이 하늘님이 큰 일을 해내셨습니다. 아, 즉 연맹 엔투에프 군주를 어, 전멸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투에프는 어, 전쟁을 그만두고 휴전을 하기를 원하는 상태에 있습니다. 문제는 엔투에프의 엔웨스티라는 이 내전을 일으킨 장본인이 거가 있는데, 어, 저희가 원하는 거는 웨스티가 엔투에프에 나가면 삼백과 엔투에프 공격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아, 상대편에서는 절대 웨스, 웨스티가 나갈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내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어, 웨스티가 우리 군주를 말도 없이 갑자기 공격해서 병력을 두 번이나 전멸시켜 가지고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삼백 길드에서 어, 킹덤 룰을 지키지 않는 웨스트리를 오히려 도와주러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백과 엔투에프 그리고 우리 간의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아, 이번 킬 이벤트에서 어, 사백일 킹덤과 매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백일 악동님, 사백일 킹덤 악동님과 어, 여러분들이 어, 도와주러 오신 겁니다. 지금 현재 사백일 킹덤과 예, 사백일 킹덤 짱 호롱이님 이십칠억의 예, 캐논 가지고 계시죠. 유물 캐논 가지고 계시고, 호롱이님, 악동님, 둘리님 이렇게 어, 도와주러 오셔가지고 지금 한국 플레이어들이 쭉 나란히 서서 어, 우리는 하나라는 모습을 둘리님이죠, 어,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참고로 사공일 킹덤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처음 생겼을 때 각 서버 어, 절대 지주님들이 우리 사백일에서 한번 모여보자 이런 취지로 어, 사백일 킹덤이 만들어졌습니다. 또 이번 사백십이 킹덤 내전을 하면서 가장 큰 수확은 아, 카카오 단체톡에 초대돼서 제가 가입을 했습니다. 거기 갔더니 약 육십육 명의 절대 고수들이 무슨 신선들이 사는 아, 성계같이 각 지존들이 거기에 계셨습니다. 아, 국내 유명하신 분들은 다 거기에서 어, 계시더라고요. 마루치님, 백호님, 카이님, 징어님, 신의 한수님, 기설풍우님, 불새님, 하트님 등등 어, 너무 많아서 지금 다 생각은 안 나고요. 어, 시간이 되면 내전이 끝나는 대로 한 분 한 분 인터뷰를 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킹덤 창에 저희를 응원해 주신 이백육십, 이백구십육 킹덤 쿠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바른계의 삼강오륜, 바른계의 표준정가, 고품격 바른방송 바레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킬 이벤트 영상입니다. 이번 주 했던 킬 이벤트 어, 구억 육천짜리를 발견을 해서 지금 메가 직결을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백오십팔 킹덤에서 우리 한국 사일이 킹덤 유저들이 메가 직결 연습을 하기 위해서 어, 연습차 겸사겸사 킬이벤트 포인트도 먹겠다 싶어 지금 어, 메가 직결을 거는 모습입니다. 내전을 하면 병력 손실이 나기 때문에 자원도 필요하고요. 자, 메가 직결, 메가 공격 어, 출발했습니다. 한 방에 불이 날 걸로 예상을 합니다. 구억 삼천 정도면은 예, 한 방에 불이 났고요. 어, 보시면은 아직도 병력이 어, 한 방에 불은 났지만 구억 삼천이다 보니까 육백칠십만 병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남아있는 병력을 모두 다 제거를 해야겠습니다. 어, 남아있는 병력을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공격하는, 다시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억 오천 남았네요. 어, 전체 재료용 시켰고요. 어, 구억 삼천에서 이억 오천으로 재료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약탈 타이밍입니다. 어, 약탈을 해서 어, 예, 자원을 보시면 아, 식량이 많이 필요한데 은이 많네요. 은이 엄청 있습니다. 일단 뭐 아쉬운 대로 은이라도 일단 어, 비축을 해놔야지 내, 내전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은이 약 백 메가 정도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우리 어, 연맹원들을 불러가지고 예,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서로 어, 즐겁게 나눠 먹는 예, 연맹원과 약탈은 함께 해야지만이 어, 맛있고 즐겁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을 어, 연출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는 오늘 이십삼 메가 정도 약탈을 했기 때문에 어, 제일 가까운 제자리를 양보를 해주고 어, 끝냈습니다. 지금 화면은 어제 있었던 연맹 캠페인 화면인데요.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어, 닥치는 대로 지금 이백십구 킹덤 어, 성들을 다 불, 불, 불내고 있습니다. 지금 어, 사일리 킹덤에 우리 적중 한 명이 보호막이 풀려가지고 있는 상태로 있다는 제보가 왔습니다. 보호막을 이십사 시간 하다가 드디어 한 명이 풀렸습니다. 얼른 이쪽을 정리해주고, 아, 그 보호막 풀린 적을 전멸시키러, eliminate 시키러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지금 눈에 보이는 대로 저 이백십구 킹덤, 어, 감정, 개인적인 감정 없습니다. 일단 병력을 다 죽여놓고, 어, 가야지만이 우리, 어, 연명원들이 약탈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감정은 없지만 닥치는 대로 일단 성에 병력 있으면 다 죽이고 있습니다. 어, 간혹 댓글에다가 사일이 킹덤, 어, 발해님은, 어, 내전 전쟁을 안 할 줄 알았더니 해서 아쉽다, 또는, 어, 조금, 어, 실망이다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요. 어, 내전을 좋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작년부터 참아왔지만 결국은, 어, 안 된다는 걸 저도 깨달았기 때문에 보다 더 나은 킹덤을 위해서 내전을 하고 있습니다. 불의를 보고 침묵하는 것은 그 불의에 동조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가슴으로 분노하고 내전으로 심판해야지만이 킹덤이 더 평화롭고 단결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대한 빠른 내전을 정리하고 아까 무릉도원의 신성기에 살고 계시는 육십육 명의 지존들을 인터뷰해서 한 분 한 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반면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 감사드리고요. 그 응원 덕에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킹덤창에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바래티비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밀어주시고 보태주시고 염려해 주시고 근심해 주시고 은혜를 충만히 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킹덤창에 응원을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